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택배 언박싱입니다. 지금 시간 9시 35분 금요일이고요. 시간이 많이 늦었죠. 알바하는 곳이 TMI니까 넘어가고 첫 번째 제품입니다. 택배 영상 두 개예요. 이번엔 택배 영상 두 개고, 네, 꽤 작죠. 요거를 살까 말까를 엄청 고민하다가 결심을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솔직히 다른 제품이면 모를까 이거를 3만원 주고, 3만원 가까운 금액을 주고 산다? 좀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결국엔 결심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솔직히 이거 같이 샀어야 되는데, 이게 뭐야? 뭔가 건프라이머에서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RASER입니다. RASER라는 라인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RASER라고 하는 브랜드입니다. 잘 보이시나? 네. 반사각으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RASER라는 라인업이고요. 사은품으로 주신 것 같아요. 저번에 솔벤 구매하고 두 번째 구매라 따로 샀거든요. 솔벤 사면서 살까 하다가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까보면 투명색이 얇은 플라스틱 아크릴 케이스에 담겨져 있는데요. 게이트 리무버 세트로 적혀 있습니다. 스타터 키트고요. 굉장히 예쁘게 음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건프라이머라고 잘 적혀 있네요. 아, 당겨서 여는 게 맞네요. 당기면 이렇게 안쪽에서 회색으로 Think, Make and Enjoy 뭐라 써진 거지? Together? 라고 적힌 것 같아요. 함께 즐기고 함께 생각하고 함께 만들어갑니다. New slogan and new products RASER Tempered Glass File Series GUNPRIMER 라고 적혀있네요. 뒷면도 RASER가 케이스하고 똑같은 로고죠.
영어, 일본어, 한국어로 잘 적혀있습니다. 강화유리 소재의 연마도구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 누구나 쉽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독자적인 수가공법을 통해 생산되어 제품의 모서리가 부품에 닿아도 표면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밸런서. 옥색면은 연마용 사포, 흰색면은 광택용 shiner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무광에서 반광 그리고 유광까지 모두 표현이 가능하며 기호에 맞는 다양한 질감 표현이 가능합니다. Using lower side, using lower side, recover, using lower side, upper side. Recover. 다듬은 부품을 플라스틱 모델, 다듬은 부품을 프라모델 본연의 표면 질감으로 만들기 위한 특수 소재 제품입니다. 연마 작업 후 레이저에 묻은 플라스틱 가루를 닦아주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두 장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버려지지 않고 모두 사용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작된 수납형 케이스입니다. 동봉된 제품을 모두 꺼내고 제품을 감싸고 있는 테두리까지 제거하고 나면 다양한 도구를 수납할 수 있는 보관함으로 변신합니다. 자사 가이드 제품들과 함께 수납 가능한 쾌적한 사이즈입니다. 건프라이머가 상당히 많은 제품 라인업을 가지고 있어서 이것저것 탐나더라고, 보면 볼수록. Recover도 이렇게 필름 커버가 하나 들어있고요. 밸런서, 레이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얇네요. 손가락보다 얇아요. 레이저라고 예쁘게 새겨져 있네요. 그리고 밸런서. 네. 저번에 구매한 저거 같은 것 같아요. 질감은 비슷한데 저거 잠시만요. 요 두 녀석하고 비슷한, 요 녀석하고 특히 비슷한 것 같아요. 샤인 버퍼로 이렇게 광택을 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하고 같은 것 같은데, 그리고 recover용 천 두 장이 들어있네요. 구성은 설명대로 잘 들어있고요. 요거를 뭔가 제거할 수 있다고, 여기 뭔가 틀 같은? 요것도 제거하고, 이렇게 종이로, 이렇게 접착제가 발라져 있는 케이스로 쓸 수 있다고 하더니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케이스보다는 바로바로 손으로 집을 수 있도록 세워두는 연필꽂이 그런 느낌을 좀 더 선호하다 보니까 그래도 천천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서도 하나 사은품으로 넣어주신 것 같고요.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여는 거야? 아, 여기구나. 질감은 얘가 조금 더 뻣뻣한? 네, 뻣뻣한 느낌인데 촉감은 방수가 좀 더 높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요 녀석이 이번에 개선된 제품이라고 하는데 맛 정도는 봐야겠죠? 오염되지 않도록 덮어두고. 몰라, 대충. 이렇게 들어있었죠. 얘가 굉장히 게이트 제거에 특화된 녀석이라고 하는데 맛 정도는 봐야겠죠? 보시다시피 게이트를 되게 크게 남겼습니다. 깎아볼게요. 오, 게이트 깎이는 정도가 꽤 강력한데요? 제 기억이 맞으면 얘가 사포로 치면은 600방 정도 라고 했거든요. 오, 오! 일부러 조금 더 깎았는데 스크래치가 그렇게 많이 안 남았어요. 오! 심지어 약간 촉감도 이쪽에 깎지 않은 부분이랑 감촉에서도 큰 차이가 없을 정도인데, 야, 이거 하나 더 깎아볼게요. 순식간에 이만큼 남았고요. 거의 안 남은 수준이죠. 각도 조금씩 바꿔가면서 최대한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일부러 투머치하게 깎는데도 사포 자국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오히려 유리사포랑 비교해보면은 엄청 반질반질한데요? 내가 유리사포 어디다 놨지? 아, 여기 있다. 아, 여기다 두고 이상한 데서 찾고 있었네. 그러면 유리사포를 써서 비교를 해봐야겠죠? 보통 이제 사은품 같은 걸로 그냥 껴주는 유리사포입니다. 몇 방짜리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줄 테니 써라 이러면서 그냥 하나 껴진 녀석이라, 보통 요런 거 유리사포로 하면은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크기는 비슷하게 최대한 게이트가 러너 쪽 끄트머리에 최대한 맞도록 최대한 바짝 깎았거든요. 꽤 큽니다. 게이트가 상당히 크게 잘랐는데 한번 연마되는 속도는 비슷해요. 제가 힘을 비슷하게 주고 있는데 오히려 얘가 방수가 좀 낮아서 낮은 느낌이라 그런지 속도는 얘가 좀 더 빠르거든요. 근데 게이트를 바짝 제거하니까 사포 자국들이 좀 눈에 띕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제가 궁극사포가 여러 개 있거든요. 이 중에서 600방, 궁극사포 600방으로 한번 이 녀석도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강화유리로 된 사포로 하다가 일반 스틱형 사포 쓰려니까 촉감도 조금 이질적이네요. 심지어 보면은 군데군데 주변 자국들이 좀 갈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만큼 남았거든요, 아직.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벌써 한계가 오는 것 중 하나가 이 끄트머리를 제거하기, 끝에 쪽에 있는 게이트를 제거하기가 슬슬 벅차거든요. 한번 얘로 다시 깎아볼게요. 이쪽 표면 쪽으로. 이쪽이 좀 더 비교가 쉬울 것 같아서.
와, 보이세요? 이 양옆에 벌써부터 깎이는 거? 오히려 이런 느낌으로 비비는 게 훨씬 안전한 느낌인데요. 단점은 이 엄청난 사포 자국들, 그리고 표면에 묻은 엄청난 플라스틱 가루가, 어우, 얘는 이런 거 지우려면은 물티슈 써야 돼요. 그래야 좀 가루가 없어지거든요. 잘 갈리는 건 똑같아요. 근데 게이트를 지우기 위해서 쓴 사포 자국이 엄청 눈에 띕니다. 요게 궁극사포, 얘는 유리사포, 좀 더 반짝반짝하죠. 그리고 레이저 사포입니다. 질감에서도 큰 차이가 거의 없는 느낌? 약간 광택이 살긴 하네요. 근데 얘가 아이씨, 이게 플라시본가? 돈 좀 썼다고 얘가 더 좋아 보이는 게 왜지? 하나만 더 깎아 볼게요. 심지어 이렇게 비비면서 하니까 더 빠른. 순식간에 게이트 제거했고요. 표면까지 닿을 정도로 깎으면, 조금만 해버리면 훨씬 훨씬 예쁘게 되네요. 아, 마음에 드는데? 이런 거는 저도 주워들은 건데, 이런 마스킹 테이프로 떼내면은 잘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물로 씻어내도 남아있는 잔여물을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갖다가 이렇게 먹여서 제거하는, 오, 확실히 좋긴 하네요. 주워들은 겁니다. 전문가한테 뭐 상담받은 건 아니고. 심지어 이렇게 잔여물이 다 붙으니까 뒤처리도 쉬운데요? 왜 추천하시는지 알겠다. 이 상태로 툭 버리면 끝. 저 이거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보관용 소형 케이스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매번 이렇게 보관한다는 게 조금 번거롭네요. 이렇게 보관하고 이렇게 다시 넣고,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뭐 번거로운 건 번거로운 거지만 잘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나왔으니까 마음에 들어요. 돈값 하는 느낌? 요게 네이버 기준에서 제가 구매한 가격이 배송비 포함해서 31,500원일 거예요. 28,500원인가에 구매했거든요. GUNPRIMER 제품인데 GUNPRIMER 네이버 쇼핑몰에서 구매했습니다. 뭐 생각 있으신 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괜찮은데? 천천히 이것저것 프라모델들 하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할 게 많아. 빨리 다음 거. 네. Think, make and enjoy together. 레이저, 건프라이머의 레이저 제품이었습니다. 썸네일 느낌으로다가 요렇게, 요렇게 훨씬 낫네요. 저리가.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